하푼의 뱅기공장에 인트로가 생겼습니다. 사촌동생 둘이 어, 그래픽 디자인, 시각 디자인을 전공하고 동종 업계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한 녀석이 또 형님 쓰시라면서 인트로를 만들어서 보내줬는데요. 어, 인트로에 에프 십사가 등장해서 그냥 바로 인트로를 써도 무방은 하나 왠지 어, 하려고 했던 작업이 있기 때문에 인트로에 어울리게 먼저는 에프 십사 작업을 인트로와 결합을 해서 올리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그동안 사모았던 원기옥의 일부를 꺼내서 어떤 걸 먼저 작업을 할지 고민 중에 있습니다. 딸랑 한 대 작업은 하진 않을 것 같고요. 한 번에 한 두 대 내지는 세 대를 작업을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제가 목표하는 바가 톰캣을 운용한 비행단 마흔두 개를 다 하는 게 목표고, 엑스트라로 일 안 그리고 또 영화에 나왔던 게 있는데 일 안은 이미 만들었고요. 영화는 일단 예전에 대프제약에서 뇌물로 보내주셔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솔직히 조금 고민이 됩니다. 뭘 먼저 작업을 할지에 대한 고민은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인트로도 빨리 사용을 하고 싶고, 그 다음에 또 톰캣 비행단 개인적인 숙제는 매년 조금씩 조금씩 늘려나가고 싶은데 거기에 부합하는 작업기를 만들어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뭐 또 디자인 일이 필요하시면 지금 프리랜서로 일하고 있는 이 베냐에게 맡겨주셔도 고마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